이 잘 들리고, 예, 마음이 편타.
네.
예, 이게 마음이 편고 아주 좋아요.
아.
아, 이거는 그 현장에서 이름에서 내가 딴 사람들 얘기하면 잘 못 듣는다고 자꾸 지쳐먹는 거예요.
네. 네네.
그때 이제 그 사람들한테 맞아갖고 이 귀가 막 귀에서 피도 나오고 사무했어요.
네.
이 삽자루로 막 패고 그래갖고 그건 필요가 없죠.
아이고.
내가 편하니까.
아, 네네.
예. 그리고 집이 이거 안 꼈을 땐 마누라하고도 여산 싸워요.
안 들리셔서?
테레비 때문에.
아, 테레비 때문에.
나는 자꾸 보름을 올리려고 하고 마누라 데리고 내리려고 하고 그러는데 마누라도 이제 나이가 많으니까 이제 보통 낀들은 내가 이제 자꾸 내리고 마누라 데리고 올리려고 하고 지금 그런 식이요.
응, 응. 응. 아, 아이고. <laughs> 한번 모셔오셔야겠네요.
<laughs>
<laughs> 예, 예.
그러니 거꾸로 된 거예요, 거꾸로. 지금 낄 때 껴도 아주 편하고 좋았지.
아, <laughs> 불편하신 건 아예 없으셨어요?
예, 불편한 건 없어요. 원장님 아주 젊은 양반이 아주 친절하고 좋지.
네.
서비스도 좋고.
네. <laughs>
<laughs> 난 뭐가 뭐 해달라고 하면 미리 원장님이 다 알아서 다 해주고 그런 게 아주 좋죠.
네네.
그렇게 보청기를 안 끼는 것보다 끼는 게 나는 더 편해.
더 편하세요.
편고 사람들하고 자꾸 이 숫자살에서도 웬만하면 보청기 끼워. 나이 먹으면 의다 터지든 안 의다 터지든 이게 귀가 잘 안 듣는다고 하니까 끼워 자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여기서 이제 마무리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laughs>